롯데그룹의 창업주 신격호 회장이 향년 99세를 일기로 별세했습니다. 신격호 회장의 별세로 이제 우리나라 주요 기업의 창업 1세대 경영인 시대는 막을 내리게 됐습니다. 롯데그룹 측은 창업주인 고인을 기리기 위해서 롯데그룹장으로 진행을 한다고 밝혔습니다. 안철수 전 의원이 어제 인천공항을 통해서 귀국했습니다. 큰 절도 하고 어조도 강해지고 이런 걸 느꼈는데 4.15 총선에 출마하지 않겠다 이랬고요. 중도신당을 창당하겠다 이런 의지를 밝혔습니다. 오늘부터 시가 9억 원 이상의 집을 보유하고 있는 분들은 전세 대출을 받을 수 없게 됐습니다. 보증부 전세 대출을 받은 뒤에 9억 원 넘는 고가 주택을 매입하거나 여러 채의 주택을 보유하면 곧바로 전세 대출을 회수하는 내용의 규제도 담고 있습니다. 새 규제 적용 범위는 20일 이후, 오늘 이후 전세 대출을 신청하는 사람이고요. 20일 이전, 오늘 이전에 전세 계약을 체결했다는 사실을 증명할 수 있으면 기존 규제가 적용이 되고 이렇습니다. 집값 잡겠다는 의지는 알겠는데 시장은 계속 혼란스럽습니다.
네, 이어서 날씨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절기상 가장 큰 추위가 몰려온다는 대한인데요. 이 추위에 대한 대비보다 오늘은 미세먼지에 대한 대비를 철저히 해주셔야겠습니다. 인천과 강원 영동을 제외한 전국의 미세먼지 농도 나쁨 수준 보이겠습니다. 또 오늘 곳에 따라서 눈이나 비가 내리는 곳도 있겠는데요. 오늘 아침까지 경기 남부와 강원 영서 남부, 충북 북부에는 산발적으로 눈이 내리겠고요. 또 서울, 경기 북부와 강원 영서 북부에는 산발적으로 눈이 날리거나 빗방울이 떨어지는 곳도 있겠습니다. 쌓인 눈이 얼어붙으면서 도로가 미끄러운 곳 많겠고요. 또 내륙을 중심으로는 가시거리 1km 미만의 안개가 끼는 곳도 있어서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셔야겠습니다. 낮 기온 보시면 오늘 한낮 최고 기온은 3도에서 10도 선으로 어제와 비슷하겠습니다. 다만 내륙을 중심으로 낮과 밤의 온도차가 크게 벌어지니까요. 감기 걸리지 않도록 건강관리 잘하시기 바랍니다.